안녕하세요, 나빛입니다. 오늘 카메라가 왜 이렇게 뿌예 보이죠? 쳐다보지 마세요. <laughs> 지금은 전주에 지금 놀러왔어요. 마침 휴가 기간이어서 지금 2주 동안 여행 중인데 딱 오늘이 첫날이었고 전주에 여행 왔습니다. 여행 준비하느라고 어제는 방송을 못했고요. 오늘 어제 본 것까지 해서 오늘 것까지 해서 방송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 한옥마을에 지금 놀러왔고요. 여기는 지금 숙소예요. 그래서 천장이 이렇게 예쁜, 이렇게 배우자의 얼굴은 최대한 안 나올 수 있도록 요렇게까지 있는 <laughs> 그런 숙소고요. 여행 다녀온 후기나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laughs> 2주 후에 블로그에 들어와서 보시면은 블로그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에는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스타는 지금도 여러분들 보실 수 있어요. 근데 화면이 되게 뿌옇게 보이는 것 같네요. 왜인지 모르겠어요. 모르겠다. 어쨌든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꿈을 이루어주는 코끼리 미션 30일 동안 매일 진행을 하고 있고요. 하루에 한 가지씩 실천해야 할 아주 쉬운 미션들이 있습니다. 그 미션들을 실제 실천을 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실천 독서 습관 기르기를 하고 있어요. 조명 때문에 좀 그럴 수도 있겠네요. 조명이 조금 흐리거든요. 어쨌든 18일차 미션은 가까이에 있는 가장 소중한 사람을 기쁘게 한다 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의 가장 가까이에 있는 저쪽에 있는 저의 <laughs> 배우자를 좀 기쁘게 하는 여러 가지 행동들을 좀 했었었고요. 예를 들어서 이전에 계속 나왔었잖아요. 가족을 오히려 좀 나의 고객이나 또 나의 또 멘토나 이런 분들에 비해서 좀 덜 소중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다 이러면서 조금 더 소중한 것이 진짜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이제 계기가 되었었고, 그래서 안 그래도 인생 계획표 같은 게 있어요. 거기에 이제 우선순위를 좀 바꿨어요. 물론 첫 번째는 제 자신이고, 두 번째는 제 가장 가까이에 있는 저 배우자님과 그 외 저희 친정과 시댁 가족분들과 저희 친한 지인과 함께 일을 도와주고 계시는 분들 순으로 우선순위를 좀 바꾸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하고자 하는 일들로 순서를 좀 바꿔서 이제 해놨었고요. 배우자한테는 그리고 또 하나를 정했던 게 매일 한 가지씩 칭찬하자로 좀 정해서 계속 그동안 사실 알게 모르게 칭찬을 많이 했었습니다. 이분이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운전도 오늘 되게 열심히 또 잘 침착하게 욕 한마디 안 하고 잘 해줬어요. 그래서 운전도 잘한다고 또 칭찬하고 또 청소도 잘하고 요리도 굉장히 잘하거든요. 설거지도 참 잘해요. 집안일을 어쩜 이렇게 잘하는지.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잘한다고 칭찬해 좀 계속 해주면서 나름 기쁘게 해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근데 마침 19일 과제가 누군가 한 사람의 장점을 찾아내어 칭찬한다 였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 부분은 앞 미션 시행하면서 자연스럽게 실천되고 있었던 부분이었고 이 미션은 여러분들 오늘 미션이었어요. 그래서 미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나눠보자면 가네샤 씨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칭찬이라는 거를 사실은 단순하게 인간관계가 원만해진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대요. 사람은 자기 자존심을 충족시켜주는 사람한테 가게 되어 있고, 그래서 그 사람 주위에는 또 사람들이 모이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부자나 성공한 사람, 유명한 인사 주변에는 사람들이 모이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해요. 그런 사람과 있으면 자신의 프라이드를 충족시킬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한순간의 성공을 막 엄청나게 크게 이뤘었는데 갑자기 실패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응원을 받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을 지켜줘야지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다면 사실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 좀 높다고 해요. 그래서 남의 자존심을 세워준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앤드루 카네기 군에 대해서도 또 이야기를 얘기해 주시는데 철강업으로 크게 성공해서 카네기 대학과 카네기 홀을 설립한 분이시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 굉장히 많은 토끼를 키우고 있었는데 혼자서는 그 토끼들의 먹이를 모으기 힘들다라고 생각을 해서 다른 아이들에게 먹이를 모아오도록 시켰대요. 근데 가장 많이 모아온 그 아이에게 그 토끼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권한을 좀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이후에 성인이 되어서도 동업하고 있는 회사들을 점차 합병, 인수해서 회사를 만드는 것에 그 과정에서 반드시 상대 회사 이름을 남기는 걸 원칙으로 삼았대요. 그래야 합병한 회사 직원들도 열심히 일할 거고 카네기 군은 열심히 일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했었고, 사실 카네기 군은 철강왕이라고 불렸지만 실제 철강에 대해서는 별로 아는 바가 없었고 다른 사람의 자존심을 세워주는 방법에 대해선 정확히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얘기는 결국은 사람을 잘 다룰 수 있었던 능력 중에 가장 큰 다른 사람의 자존심을 좀 키워줄 수 있는 것이었던 것 같아요. 좀 성공하신 분들 보면은 진짜 본인의 능력이 뛰어나서 성공하신 분들도 있는 것 같고, 사람을 정말 잘 관리해서 또 성공하신 분들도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누군가의 한 사람의 장점을 찾아내서 칭찬한다 를 여러분들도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꼭 누군가의 한 사람이기도 하지만 점점점 뻗어나가서 내 주변에 모여있는 사람의 어떤 작은 점이라도 칭찬할 점을 찾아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점차 나중에 본인의 사업이 커지거나 본인의 이제 하고자 하는 바가 커질수록 본인의 그 응원에 아주 큰 힘을 주는 사람들이 생길 것 같아요. 이렇게 차곡차곡. 아우, 옆에 저 사람이 있으니 굉장히 방송하기가 <laughs> 어색하네요. 쥐죽은 듯이 있습니다. 내일 과제입니다. 내일 과제는 남의 장점을 자신의 것으로 만든다입니다. 남의 관점을 자신의 것으로 만든다인데, 또 가네샤 씨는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한번 보면은요. 보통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 굉장히 에너지를 좀 많이 쏟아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평소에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신경을 쓰도록 계속 노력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사람들을 잘 관찰하면서 이 사람에게는 어떤 특징이 있고 어떤 재능이 있으며 어떤 습관이 있고 어떤 사람일까 살펴가야 한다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칭찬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내 자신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칭찬할 수 있도록 상대방이 계속 좀 신경 써주면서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지금 남의 장점은 앞에 얘기랑도 계속 좀 연결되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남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일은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일이 성립되어야 한다는 거고, 이 방식에 익숙해지신다면 자연히 인생은 성공하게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페이지가 안 넘어가. 이츠. 그래서 좀 많이 많이 다른 사람의 또 장점을 발견을 했다면 많이 많이 따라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래서 세 사람이 같이 걸어가면 나 포함해서 나한테 나보다 잘난, 나보다 장점이 많은 사람한테는 그 장점을 배우고, 나보다 조금 부족한 그 사람에게는 또 그러지 말아야지 라는 것들도 배우고 하면 사실 배울 수 있는 것들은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쪽에 있는 사람에게도 굉장히 저도 배울 점들이 되게 많고, 사실 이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은 이제 꿈행복이, 네이버 카페 꿈행복이 회원분들이실 건데, 그분들 같은 경우 우리가 계속 책을 보면서 성공하신 분들의 책을 보면서 그들의 실천 습관들을 계속 따라하는 또 독서 습관을 좀 기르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렇게 책을 통해서도 배울 수 있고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도 배울 수 있는, 그래서 계속 계속 배움으로 가득 차오는 그걸 내 것으로 만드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의 장점을 자신의 것으로 만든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내일 지켜주셔야 할 미션입니다. 댓글 남겨주신 거는 몰아서 한번 같이 또 방송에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계속 여행 중이어서 아마 가능하면 매일 하도록 할 건데, 아니면 이틀에 한 번씩 이렇게 진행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션 하시는 분들은 제가 혹시 방송을 못 하더라도 계속 그냥 잘 해주시면 제가 또 방송할 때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어요. 좀 여기가 저만 있는 공간이 아니어서 조금 작게 말씀드렸거든요. 방송의 질이 어떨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내일 또 뵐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